충격과 전율의 순간이 찾아왔다. 단 한 번의 큐 스트로크가 경기장의 공기를 뒤흔들었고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반전, 그리고 믿기 힘든 집중력이 빚어낸 명장면. 수천 명의 팬들은 숨조차 멈췄다. 김예은, 한지은, 그리고 정수민. 이 세 명의 이름이 오늘 밤 팬들의 뇌리에서 지워지지 않을 드라마로 기록됐다. 과연 이 숨막히는 대결의 결말은 어떻게 흘러갔을까? 김예은이 큐를 잡았다. 경기장의 공기는 이미 숨막힐 정도로 팽팽했다. 관중석을 가득 메운 팬들은 숨소리조차 아끼며 첫 샷을 기다렸다. 자, 직접 갑니다. 해설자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순간 김예은의 큐 끝이 흔들림 없이 하얀 공을 밀어냈다. 첫 포인트가 터지자마자 박수갈채가 쏟아졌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시작일 뿐이었다. 이날의 경기는 누가 예상하더라도 결코 평범하게 끝나지 않을 그야말로 충격 드라마의 서막이었다. 초반부터 터진 긴장감, 부담을 이겨내야만 하는 순간 이번 매치는 웰컴저축은행과 사이팀의 자존심이 걸린 대결이었다. 특히 여섯 세트에 돌입하면서 선수들에게 걸린 압박감은 상상을 초월했다. 양팀 모두 승점이 절실했고 작은 실수가 곧 패배로 이어질 수 있는 살얼음판 같은 상황이었다. 여자부에서는 한지은과 김예은 두 선수가 나란히 에이스의 무게를 짊어지고 있었다. 한지은은 올 시즌 들어 단식 출전 기회가 적었지만 팀 분위기를 반전시킬 카드로 낙점되었다. 전문가들은 이 순간만큼은 에이스가 팀을 구해야 한다. 한지은이 해내지 못하면 사이는 무너진다고 분석했다. 김예은은 날카로운 옆돌리기로 득점하며 초반부터 분위기를 가져왔다. 역전 이 대 일. 해설자의 외침과 동시에 전광판은 새로운 숫자로 바뀌었고 관중석에서는 탄성이 터져나왔다. 옆돌리기와 대회전, 원뱅크와 뒤돌리기까지 선수들의 선택 하나하나가 곧 승부처였다. 하지만 승부는 아직 요원했다. 한 점 한 점이 운명이 된 순간 승부는 치열했다. 쿠션에 근접한 공, 각을 읽기 어려운 난구, 그리고 짧게 떨어지는 타구들이 연이어 등장했다. 한지은은 차분한 표정으로 큐를 잡았다. 일곱 번째 득점이 들어가는 순간 남은 점수는 단 두 점. 관중석에서는 끝낼 수 있다 는 기대가 터져나왔다. 김예은 역시 만만치 않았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이었다. 포쿠션을 노린 그의 샷은 공이 흐름이 미묘하게 어긋나며 아쉽게 빗나갔다. 전문가들은 집중력이 살짝 흔들린 순간이었다. 하지만 이런 시도 자체가 선수의 자신감을 보여준다고 평가했다. 그러나 이번에는 포쿠션이 막혔다. 한지은이 다시 기회를 잡았다. 결국 이 세트는 사이가 웰컴의 추격을 막아내며 버텨냈다. 경기의 신의 한 수?
정수민의 선택 그리고 무대 위에 등장한 인물이 바로 정수민이었다. 그는 마치 체스의 퀸처럼 단번에 경기를 휘어잡았다. 정밀한 각도 계산, 완벽한 스피드 조절, 여기에 흔들림 없는 멘탈이 더해졌다. 확실히 노렸습니다. 해설자의 외침이 경기장을 가득 메웠다. 정수민의 샷은 정확히 적구를 때리며 점수를 올렸다. 이어진 투뱅크 시도에서는 관중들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날 정도의 장면이 연출됐다. 해설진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와, 이걸 성공시킵니까? 이런 투뱅크는 웬만한 선수들도 성공 확률이 낮습니다. 하지만 정수민은 해냈습니다. 놀라운 집중력입니다. 이 순간은 경기의 하이라이트이자 팬들의 뇌리에 깊이 각인될 명장면으로 남았다. 전문가의 분석? 승부를 가른 건 멘탈. 경기 직후 만난 해설위원 A씨는 기술은 물론 중요하지만 김예은이나 한지은 모두 뛰어난 기술을 갖췄지만 정수민은 압박의 순간에도 평정심을 잃지 않았다. 오늘 경기를 가른 건 멘탈이었다. 그것이 곧 승부를 갈랐다고 평가했다. 또 다른 전문가 B씨는 특히 마지막 끌어치기 장면에서 정수민의 집중력은 가히 완벽했다. 회전, 두께, 스피드 어느 하나 흐트러짐이 없었다. 이런 플레이야말로 챔피언의 자격을 증명한다고 극찬했다. 팬들의 반응? 오늘은 전율 그 자체였다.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는 경기 직후 폭발했다. 한 팬은 정수민의 투뱅크 장면에서 소름이 돋았다. 이런 게 진짜 스포츠의 매력이다라고 적었다. 또 다른 팬은 김예은도 잘 싸웠지만 결국 마지막 순간의 집중력이 아쉬웠다. 그래도 최고의 명승부였다고 평했다. 현장을 찾은 관중은 숨이 막힐 정도의 긴장감. 마지막 득점이 들어가는 순간 눈물이 날 뻔했다고 전했다. 팀 분위기를 바꾼 경기. 웰컴저축은행은 이날 패했지만 선수 개개인의 성장 가능성을 확인했다. 김예은의 과감한 시도, 한지은의 끈질긴 플레이 모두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반면 사이는 값진 승리를 거두며 팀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렸다. 무엇보다 정수민의 존재감은 팀 전체의 에이스 효과를 불러왔다. 팀 관계자는 오늘 승리는 단순한 승점 일 점 이상의 의미다. 선수들이 우리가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다고 전했다. 결론? 드라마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날의 경기는 단순히 승패만을 남기지 않았다. 그것은 스포츠가 왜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한가를 증명한 현장이었다. 선수들의 집중력, 관중의 함성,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예측 불가능했던 흐름. 특히 정수민이 마무리한 마지막 샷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회자될 명장면으로 남을 것이다. 한 팬의 말처럼 오늘은 경기장이 아니라 한 편의 영화였다.
그리고 이 드라마는 끝나지 않았다. 다음 라운드, 또 다른 무대에서 이 선수들은 다시 큐를 잡을 것이다. 그리고 팬들은 또다시 숨죽이며 그 순간을 기다린다. 팬들은 경기 직후부터 이미 다음 라운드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단순히 승패의 결과가 아니라 오늘 경기에서 보여준 치열한 집중력과 반전의 드라마가 다시 펼쳐지길 바라는 마음 때문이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다음 경기에서는 또 어떤 기적 같은 샷이 나올까? 이 긴장감을 다시 느끼고 싶다는 글들이 줄을 이었다. 어떤 팬은 정수민의 투뱅크 장면은 평생 잊지 못할 명장면이었다. 이런 순간을 다시 보고 싶다고 적었고, 또 다른 팬은 김예은과 한지은의 눈빛에서 꺾이지 않는 도전 정신을 느꼈다. 다음 경기에서는 반드시 더 큰 반전을 만들어낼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팬들의 마음속에는 단순한 경기 이상의 무언가, 다시 한번 심장을 뛰게 만들 드라마를 향한 갈증이 이미 커져 있었다. 경기를 지켜보는 내내 가슴이 벅차올랐다. 큐 끝에서 터져나오는 순간순간의 긴장감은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 하나의 예술처럼 느껴졌다. 특히 모든 관중이 동시에 숨을 죽이고 선수의 한 샷에 따라 수천 명이 함께 환호하거나 탄식하는 그 장면 속에서 나 역시 선수들과 함께 뛰고 있는 듯한 전율을 경험했다. 마지막 득점이 성공하는 순간에는 눈앞이 아득해질 만큼 짜릿했고 그 감동은 오래도록 가슴속에 남을 것이다. 오늘의 승부는 단순한 경기 결과가 아니라 인생이 주는 희로애락을 압축해 보여준 드라마였다. 그래서 나는 이 경기를 잊지 못할 것이며 다시 한번 이런 순간이 찾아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오늘의 경기는 단순한 승부가 아니었다. 그것은 스포츠가 가진 진짜 매력을 보여준 살아있는 교과서였다. 선수들의 집중력, 팬들의 환호, 그리고 마지막까지 긴장감을 놓지 않았던 명장면은 앞으로도 수많은 기사와 영상 속에서 회자될 것이다. 이번 승부가 남긴 교훈은 분명하다. 승리를 만드는 것은 기술만이 아니라 멘탈과 팀워크다. 다가올 라운드에서 이 선수들이 어떤 또 다른 충격과 감동을 선사할지 팬들은 이미 다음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